대학 수학능력 시험이 사흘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오늘 수능 문답지가 경남에 도착했고 경남교육청은 수능 종합상황실을 설치해 가동에 들어갔습니다. 지역의 동학혁명군을 위한 위령식이 하동군 동학혁명군 위령탑에서 열렸습니다. 서부 경남 지역은 동학혁명이 활발하게 일어났지만 이를 계승하는 노력은 더디기만 합니다. 오늘은 농업인의 날입니다. 하지만 지난 가을 잇따른 태풍으로 피해가 컸던 데다 최근 정부가 더블유티오 개발도상국 지위마저 포기하면서 농민들의 마음은 무겁기만 합니다.
계속해서 경남 소식 진주에서 전해드립니다. 이번 주 목요일 이천이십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치러집니다. 오늘 수능 문답지가 경남에 도착했고 경남교육청은 수능 종합상황실을 설치해 가동에 들어갔습니다. 박종웅 기자입니다.
세종시 인쇄본부를 출발한 수능시험 문제지와 답안지가 경남도 내 일곱 개 각 시험지구에 도착했습니다. 이 문답지는 오는 십사일 수능 당일 새벽 도내 백세 개 시험장으로 이송됩니다. 경찰은 문답지의 안전한 운송과 보관, 시험 당일 질서 유지 등 수능 전 과정에 경비 인력을 집중 투입합니다. 창원의 한 고삼 교실, 수험생들은 차분한 가운데 마무리 점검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때까지 노력해온 걸 바탕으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시험에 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신 있는 과목, 어, 예를 들어서 인문 파트 같으면 사탐, 자연 파트 같으면 과탐, 여기에 집중해서 지금 학생들이 하고 있습니다.
같은 시각 학부모들은 매일 기도를 올리며 수험생 자녀들에게 끝까지 마음을 보태고 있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노력을 해왔거든요. 그래서 정말 후회 없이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수능 막바지 수험생들은 무엇보다 컨디션 관리에 집중해야 합니다. 조급함이나 불안감을 느껴 책과 씨름하기보다는 잠을 깊이 자고 심리적인 안정감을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평상시의 생활 패턴을 그대로 유지하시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건강보조식품 같은 경우에는 적으나마 부작용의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삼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경남교육청은 종합상황실을 설치해 수능시험이 모두 마무리될 때까지 만일의 돌발 사태에 대한 대비에 들어갔습니다. 특히 지난 이천십칠 년 경북 포항 지진으로 수능시험이 일주일 연기된 적이 있는 만큼 혹시 모를 지진 발생에 대비해 포항 인근 지역인 밀양과 김해, 양산 세 개 지구에 열한 개의 대체 시험장을 지정해 두었습니다.
수험생들에게 미리 안내를 해서 만일의 상황이 발생하면 대체 시험장을 활용할 수 있도록.
교육당국은 특히 수능 사 교시 필수 과목인 한국사 영역에 응시하지 않으면 수능 응시 자체가 무효 처리된다는 점과 탐구 영역 시험 시간에 본인이 선택한 과목을 정해진 순서에 따라 한 과목씩 차례로 응시하지 않을 경우 부정행위로 간주되는 만큼 각별히 유의해 줄 것을 거듭 당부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종웅입니다.
지역의 동학혁명군을 위한 위령식이 하동군 동학혁명군 위령탑에서 열렸습니다. 서부 경남 지역은 동학혁명이 활발하게 일어났지만 이를 계승하는 노력은 더디기만 합니다. 신동식 기자입니다.
제백이십오 주기 하동군 고성산 동학혁명군 전투를 기념하는 위령식. 동학혁명군이 외친 폐정개혁 십이 조가 낭독됩니다.
명은 이 대우주의
관리 채용은 지벌을 타파하고 인재를 등용할 것. 외적과 간통한 자는 엄징할 것.
고성산성은 지난 천팔백구십사 년 서부 경남에서 봉기한 동학혁명군이 일본군과 마지막 전투를 벌이다 백팔십육 명이 전사하고 수십 명이 부상했습니다.
이것이 형상이 있는 것이요 영의 무엇인 것이란 안에 실력 뜻을 좁혀 말하면 이런 영의 유기적 표현을 가리키
기념사업회는 지난 천구백구십오 년 동학혁명군 위령비를 세우고 전투가 벌어진 양력 십일월 십일일에 매년 위령제를 지내고 있습니다.
동학 세력들이 그 후로도 어, 뭐 삼일 운동 이후로도 어떤 중심 세력이 됐었고 이제 큰 힘을 어떤 발휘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부는 지난 이천사 년 동학농민혁명 특별법을 제정한 데 이어 올해는 황토현 전투에서 승리한 오월 십일일을 국가기념일로 지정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 산청군 시천면에는 동학혁명 영남지역 발상 기념탑이 세워졌고 지난 구월 산청군에는 도내 최초로 동학농민혁명 기념사업 지원 조례를 만들었습니다. 서부 경남에서 동학혁명이 활발하게 일어났지만 다른 지자체나 경상남도의 조례 제정과 학술 연구, 교육 등 정책적인 지원은 부족한 실정입니다.
이 지역을 어, 빨리 성역화 사업을 해서 어, 이 일대 정신이 우리 민의 정신이 되고 앞으로 나아가서 우리 어, 대한민국 정신이 될 수 있도록.
동학혁명군은 고성산 전투에서 패했지만 민심이 곧 천심이라고 믿었던 동학의 정신은 꺼지지 않는 불꽃이 되어 근대사를 움직이는 원동력이 됐습니다. 백이십오 년 전 부정부패 척결과 차별철폐, 반외세를 내걸고 싸운 동학의 이념은 후손들이 되새겨야 할 가치로 지금도 유효합니다.
같은 활동이 같이 표현되는 것이니 이것은 그 신법은 결코 인간을 떠난 것이 아니요.
엠비씨 뉴스 신동식입니다.
경남과기대 총동창회가 오늘 진주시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일방적인 양대학의 통합을 반대했습니다. 리영구 총동창회장을 비롯한 참가자들은 대학 통합을 진행한 대학평의원회 스물네 명 가운데 총동창회 대표의원으로 한 명을 정한 것은 불공정하다며 결정사항에 동의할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한편 경남과기대는 지난 사일부터 육일까지 진행한 통합 찬반 투표에서 찬성 육십사 퍼센트, 반대 삼십육 퍼센트를 보였다고 발표했으며 경상대는 내일 결과를 공개합니다. 진주와 거창, 통영 권역의 공공의료기관 확충 또는 신축이 추진됩니다. 경상남도는 취약계층의 의료 혜택 확대를 위해 진주권은 공론화 과정을 거쳐 공공의료기관 확충 방안을 찾고 거창권과 통영권은 적십자병원을 이전 신축하는 방안을 검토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창원권과 김해권은 각각 마산의료원과 양산 부산대병원을 책임의료기관으로 지정해 지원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오늘을 흔히 빼빼로데이로 많이 알고 계실 텐데요. 농업인의 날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올해는 가을에만 태풍이 세 개나 몰려와 농가 피해가 컸던 데다 최근 정부가 더블유티오 개발도상국 지위마저 포기하면서 농민들의 마음이 무겁습니다. 서창우 기자가 농민들을 만나봤습니다.
본격적인 수확철을 맞은 밀양 얼음골 사과밭. 나무에 매달려 있는 사과에는 멍이 들어있고 영양분을 넣어주는 나뭇잎은 온데간데 없습니다. 상품 가치를 잃은 사과가 수두룩한 탓에 농민들의 얼굴엔 기쁨보다 근심이 묻어납니다. 올해 사과 예상 수확량은 예년의 절반 수준.
뭐 수량도 그렇고 아니면 정상과가 많이 부족하죠. 또 아무리 기술이 좋고 하더라도 자연이 다 하는 일이거든요. 그때는 뭐 말 그대로 뭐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정미 작업이 한창인 창원의 한 벼 보관 창고. 십사 미터 높이 창고 천장을 벼로 가득 채웠던 지난해와 달리 올해는 절반도 채 되지 않습니다. 지난 구월과 시월, 태풍 관측 사상 가장 많은 태풍 세 개가 한반도를 할퀴고 간 흔적입니다. 쓰러진 벼를 겨우 세워 수확하다 보니 알곡도 잘 여물지 않았습니다. 정해진 보험 약관 때문에 보상도 제한적입니다.
전체 다 쓰러져야 되고 또 거기 벼가 싹이 터야 되고 그래서 일부 삼분의 일이나 삼분의 이 쓰러진 벼는 보험 혜택도 보지도 못했습니다.
잇단 태풍으로 피해를 입은 경남의 농가 열 곳 중 일곱 곳이 벼와 사과 재배 농가입니다.
이런 가운데 트랙터와 트럭을 이끌고 거리에 나선 또 다른 농민들도 있습니다. 최근 정부가 세계무역기구 더블유티오 개발도상국 지위를 포기하기로 한 데 따른 겁니다. 관세와 보조금 혜택 축소로 인해 농산물 생산 기반 자체가 무너질 수 있다는 우려 때문입니다.
그나마 유지되고 있던 그 쌀이나 주요 황금 작물들의 관세가 지금보다 대폭 낮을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된다면 농민들은 지금 이제 이 상태에서는 이 상태도 어려운데.
자연재해의 개도국 포기 선언까지. 농민들의 생일인 오늘 정작 농민들은 활짝 웃지 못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서창우입니다.
경상남도의회가 오늘 채무불이행 상태에 놓인 로봇랜드를 찾아 행정사무감사를 벌였습니다. 이 단계 사업이 좌초 위기에 빠져든 책임을 추궁했습니다. 장영 기자입니다.
도의회 경제환경위원회는 마산로봇랜드 주식회사가 금융권에서 빌린 구백오십억 원 중 오십억 원을 제때 갚지 못한 채무 불이행 사태를 집중 성토했습니다.
그 오십억을 이유로 이렇게 지금 그 계약을 해지하자고 이렇게 나왔는데 뭐 사업이 그냥 이제 뭐 아니 되죠. 도저히 이제 희망이 없다. 발 빼야 되겠다. 대주단에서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건가요?
채무 불이행은 대주단과 민간 사업자가 이 단계 사업을 추진하지 않기 위한 의도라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일 단계에서 끝이고 이 단계는 시작도 못할 상황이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이 부분은, 어, 이 책임 손해에 대해서는 재단도 자유로울 수 없고 창원시와 경남도도 자유로울 수 없다.
민간 자본 삼천억여 원을 투입해 호텔과 펜션 등 숙박시설을 짓는 이 단계 사업은 계획대로라면 내년 말 마무리돼야 합니다. 강근식 도의원은 케이디아이 타당성 조사에서 마산 로봇랜드의 비용 대비 수익이 영 점 팔삼으로 이를 넘기지 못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사업 수익이 낮아 민간 사업자가 이 단계 사업은 발을 빼려 했고 경상남도와 창원시, 재단이 이를 제대로 관리하지 않았다는 주장입니다. 책임자를 가려 해임 건의안을 제출할 생각도 있다고 압박했습니다.
대우건설이나 에스케이가 어, 일 단계만 하고 이 단계를 안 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원장에 대한 자리 연연은 어, 차치하고라도.
도의원들은 테마파크 운영을 맡기로 한 서울랜드가 서울랜드 서비스의 운영을 떠넘긴 점과 개장 이후 입장객이 예상의 삼분의 일 수준인 점을 지적했습니다. 민간 사업자가 이 단계 사업에서 손을 뗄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점이 추가로 확인됐습니다. 일부 도의원들은 사태의 원인을 찾아 책임자를 가리겠다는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장영입니다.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고교 재학생의 대입 수능 시험 응시료를 국가가 지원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정의당 여영국 국회의원은 교육부 예산안 심사에서 수능은 국가시험이지만 임용시험이나 자격증을 얻기 위한 시험이 아니라 고교 교육을 정상적으로 마친 결과에 대한 평가의 성격이 있고 고교 무상교육 관점에서 수능 응시 수수료를 전액 지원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올해 수능 응시료 전체 징수액은 이백사십억 원 수준으로 이 가운데 고교 재학생 징수액은 이백억으로 추산됩니다. 남해군 종합복지관과 남해경찰서가 사회적 약자와 홀로 사는 어르신들 돌보는 보물섬 안전징검다리 활성화를 위해 짜장 나눔 데이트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번 행사에서 경찰서와 군청, 소방서, 우체국, 화방남해 노인통합지원센터, 이장단 등 협약을 맺은 여섯 개 기관 단체들은 보물섬 안전징검다리 사업을 알리고 짜장면과 음악재능 기부로 어르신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사천시 보건소가 고혈압 당뇨병 등록관리사업 시행 칠 주년 성과보고회를 열었습니다. 사천시 고혈압 당뇨병 등록교육센터는 고혈압과 당뇨병으로 병의원을 찾은 외래인원 이만 천여 명 가운데 오십육 점 삼 퍼센트인 만 이천여 명을 등록 관리해 치료율 향상과 합병증 예방에 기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십이 년 팔월 국비와 시비를 받아 문을 연 이곳은 전국 스물한 개 가운데 하나로 경남에서는 유일한 고혈압, 당뇨병 등록교육센터입니다. 국립공원공단이 산불 예방과 자연자원 보호를 위해 오는 십오일부터 한 달 동안 노고단에서 장터목을 비롯한 지리산 스물다섯 개 구간과 덕유산 열두 개 구간, 가야산 두 개 구간의 출입을 통제합니다. 통제된 탐방로를 허가 없이 출입하면 자연공원법에 따라 오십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한려해상 국립공원 사무소가 남해 금산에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줄사철나무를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확인된 줄사철나무는 해발 칠백 미터 암벽에 자생하고 있으며 둘레는 이십팔 센티미터, 높이는 오 미터로 천연기념물 삼백팔십 호로 지정된 진안 마이산의 줄사철나무보다 큰 것으로 추정됩니다. 노박 덩굴과의 줄사철나무는 상록성 덩굴나무로 다른 물체에 붙어 자라며 가지에 볼록한 점이 사철나무와 구분됩니다. 같은 품종의 종자를 이름만 바꿔 유통해 농민을 속인 관행이 근절되지 않고 있습니다. 국립종자원은 최근 품명만 바꾼 종자에 자진 취하 신고를 받은 결과 마흔두 개 종자업체가 열일곱 개 작물 삼백육십삼 개 품종을 신고했다고 밝혔습니다. 국립종자원은 양파 품종 신고 건수가 이백육십칠 건으로 특히 많았다며 이름만 바꾼 종자 단속을 대폭 강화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대출금리 산정 오류로 오 년 동안 이십삼억 원의 이자를 부당하게 챙겨 금융감독원으로부터 기간 경고를 받은 경남은행이 대출금리 체계의 합리성과 투명성을 높이기 위해 신여신 금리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오늘부터 적용된 신여신 금리 체계는 십 개월 동안 운영한 태스크포스팀의 결과이며 은행연합회의 대출금리 체계 모범, 모범 규준을 반영해 합리성과 객관성을 확보하고 금리 모니터링을 통해 내부 통제 시스템이 더욱 강화됐다고 은행 측은 설명했습니다. 지금까지 진주였습니다. 고맙습니다.